제가 이제 교회에 다니는데 저희 교회 목사님이 저기 우크라이나로 선교를 가셨습니다.
어.
근데 이분이 교회 홈페이지에다가 딱 글을 남기신 거예요. 그 남기실 내용이 이런 거였습니다. С Новым годом. 아, С Новым годом, 뭐 러시아 말이에요. 뭔지 모르겠어요.
음.
С Новым годом, 복된 새해가 되시기 바랍니다. 아, 이때쯤 되면 우리는 눈치챌 수 있죠.
네.
С Новым годом이 뭘까?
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 나오자고 누구나 다 짐작할 수 있는 거예요.
오.
아.
음. 그리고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.
음.
카이오에서 땡땡땡땡땡땡 가족 올림. 그 약간 이상한 거예요.
어.
보통 우리는 어떻게 해요? 인사할 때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잖아요.
Happy New Year. 네.
성탄절 먼저, 그다음에 새해 다음인데 여기는 복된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얘기해놓고 그리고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 바란다는 거예요.
그럴 수 있죠.
그렇죠. 그럴 수 있죠. 그런데 이 글을 올린 날짜를 봐야 돼요. 날짜를 보니까 일월 육일이에요.
날짜. 어?
어?
일월 육일에도 뭐 Happy New Year 할 수 있죠.
할 수 있죠, 할 수 있죠.
네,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그런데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. 이게 성탄절이 이미 지났잖아요.
그러게 내년 건가?
그럴 수 있죠. 왜냐?
예.
이제 올해, 올해.
올해 거 십이월 달 거 일월 달에.
왜냐면 교회 분이시니까
아, 일월 달에?
예.
성탄절이 너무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새해 인사하고 올해 성탄절도 복됩시다. 이렇게.
예.
억측입니다.
예, 어차피 <laughs> 보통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새해는 우리, 우리 같은 경우 또 왜 일월 일일도 있는가 하면 우리 설날도 있어서 한 일월, 이월까지도 Happy New Year 해요.
네. 아.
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월 달까지 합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예.
하지만 일월 달 돼가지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잘 없죠. 예.
자, 여기까지 이상하잖아요.
음.
근데 이분이 이상한 분이 아니었거든요. 제가 한 문장을 가렸는데요. 가린 문장이 있습니다. 이곳은 일월 칠일이 성탄절이랍니다. 한 거예요.
어.
어?
일월 성탄절이니까 새해가 시작된다면 성탄절이 온다는 거죠.
아니, 새해가 시작이 되고 그 뒤에 성탄절이 온다고요?
왜 그렇지?
그렇죠. 이게 러시아 정교회 쪽에 쭉 일입니다. 또 그리스 정교회도 성탄절이 나중에 와요. 아, 일월 칠일이 성탄절이라고 이때부터 이제 우리 교회 분들이 많이 혼동스럽게 시작한 거죠.
네.
왜 정신없어? 저기는 왜 일월 칠일이 성탄절이야? 그런 것이다.
어.
자, 그러면서 이제 달력이 다른 거구나.
어.
그들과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은 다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자, 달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겠습니다.
네.
요즘은 잘 안 보는 책인데 저희가 어릴 때만 해도요, 어린이면 반드시 보는 책이 있었어요. 로빈슨 크루소 이런 게 있어요.
로빈슨 크루소 알죠?
아.
네.
예, 로빈슨 크루소의 모험 이런 거 있었어요.
네.
근데 제가 읽을 때 조금 축약본에서 못 봤는데 독일에 가가지고 이제 공부를 할 때 그 로빈슨 크루소를 다시 보고 싶은 거예요.
네.
딱 다시 보니까 몇 가지 삽화가 있는데 그 삽화에 이런 게 있었어요.
로빈슨 크루소가 그 막대기에다가 무슨 팻말을 붙였어요. 팻말에 뭐라고 써있냐면 나는 이곳에 천육백오십구 년 구월 삼십일에 상륙하였다.
어, 날짜를 썼네요.
날짜 써놨어요.
네.
왜냐하면 처음에 난파선에서 깨어나 보니까 자기 혼자 있는 거예요. 섬이 제법 커요. 그러니까 당연히 자기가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한번 쭉 섬을 돌아봤더니 망망대해에 떠있는 섬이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그 섬에서는 그 어떤 사람의 흔적도 볼 수가 없었어요.
야.
그러면서 생각하는 거죠. 아, 내가 이 섬에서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겠구나. 어쩌면 여러 해 여기에 있을지도 모르겠어 하는 거죠.
어.
그러면서 자기 날짜를 기록하기 위해서 칼로 긁어놓은 거예요. 나는 이곳에 천육백오십구 년 구월 삼십일에 상륙하였다.
음.
잊을까 봐. 그러면서 옆에다 칼로 긋고 있잖아요.
네.
칼로 긋고 있는 게 뭐냐면, 그리고 이 사각 말뚝의 옆면에 매일 한 줄씩 그었다. 칠 일째에는 평소보다 두 배 긴 줄을 그었으며 매달 일 일에는 더 긴 줄을 그었다.
어.
나는 이런 식으로 달력을 만들어 주와 달 그리고 횟수를 계산하였다.
아.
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죠. 거기서 좌절하지 않고 어쨌든 이 물리적인 공간 말고 시간의 공간도 내가 이것을 지배하고 있겠다 생각한 거죠. 근데 왜 이렇게 썼어? 이 사람은 이제 서양 사람들은 다 기독교인이니까 그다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려면 내가 다 잘 이렇게 믿음을 보여줘야 되잖아.
네.
그러니까 예배도 꼭꼭 드려야지 하고서 이제는 딱 이렇게 달력을 그린 거예요.
아. 예배일이 더 중요하니까.
그게 중요하니까.
아.
근데 실제로 수십 년 후에 발견됐을 때 차이가 일주일도 안 났습니다. 자, 그 달력을 이렇게 서양에서 중요시 여겼는데 그 우리나라의 문학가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? 또 보고 싶은 거예요.
오. 네.
오늘 김광규 시인께서 이런 시를 쓰셨습니다.
음.
태양력에 대한 견해.
태양력.
아.
어.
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란 건 아무래도 너무 짧다. 시작한 일을 계속하기엔, 계속하던 일을 끝내기엔 아무래도 너무 짧다. 내게 힘이 있다면, 세월을 다스릴 힘이 있다면 오늘부터 당장 달력을 고쳐 삼 년에 한 번씩 새해가 오게 하겠다.
음.
주로 이렇게 가정주부가 많이 하는 이야기입니다. 아, 그 설날도 너무 자주 오고 <laughs> 제삿날도 자주
<laughs>
아.
오고 막 그런 거예요. 새해 하나쯤 오면 좋겠어.
음.
천일쯤 지나고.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.
그렇죠.
새해를 맞이하여 한 사람은 위와 같이 생각했고 다른 사람은 아래와 같이 생각했다. 그러면 이 절이 넘어갑니다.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란 건 아무래도 너무 길다. 시작한 일을 계속하기엔, 계속하던 일을 끝내기엔 아무래도 너무 길다. 우리에게 뜻이 있다면, 지구를 돌릴 뜻이 있다면 오늘부터 당장 힘을 합하여 일 년에 세 번씩 새해가 오도록 할 수 있다. 일 년에 세 번씩 새봄이 오도록 할 수 있다.
오.
주로 누가 그럴까요? 어린이 청소년들이 많이 이렇게 합니다.
빨리 자라고 싶어서.
빨리 자라고 싶고 세뱃돈도 빨리 받고 싶고 그런 거죠.
음.
그러니까 이 이야기 뭐냐면 힘과 뜻을 가지고서 우리는 달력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. 사실 누구나 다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.
아, 아, 힘과 권력이 있어야 달력을 다스릴 수 있다.
다스릴 수 있다. 내가 힘만 있으면 이거 바꿀 수 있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
아.